파이팅! 입술 색깔 또 왜 이렇게 없어? 일단 저는 수련하러 갈게요. 기분이 좋았다 안 좋았다 그래요. 약간 멋쟁이 같지 않아요? 단풍이 엄청 예뻐. 발걸음이 가벼워지고 마음도 엄청 가벼워. 안녕. 저 이제 수업 가려고 하는데 요즘에 날씨가 진짜 춥거든요. 패딩 입어야 될 정도예요. 근데 제가 운동을 약 3주간 쉬었어요. 뭔가 날씨 추워지면서 좀 기운도 없고 뭔가 체력적으로 딸리고 엄청 그래 힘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오늘 3주 만에 운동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아키클래식의 범퍼랑 여기 텀블러 들고 오전에 수업 갔다가 바로 헬스장에 가가지고 러닝머신을 하고 오늘 점심에 요가 수련도 가려고 해요. 아, 저 진짜 피곤해가지고 여기 뭐 다 난 거예요. 그리고 뭔가 엄청 잠도 잘 자는데 운동을 안 해서 그런지 조금 우울한 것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부터는 조금 운동을 빡세게 해보려고 해요. 오늘만 빡셀 수도 있어요. 일단 내일은 또 바쁜 일정이 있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뉴 운동화랑 텀블러, 커피 들고 수업 갔다가 운동하고 오려고요. 이 운동화가 엄청 가벼워요. 아키클래식의 범퍼인데 이렇게 되게 가벼워가지고 요 쿠션이 충격감을 흡수시켜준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진짜 이게 어떻게 설명하지? 영상이 안 나오는데 되게 가벼운데 아무튼 제가 무릎이 안 좋거든요. 그래서 운동화가 되게 중요한데 얘를 신고 지금 수업 갔다가 운동을 가보려고 해요. 그러면 다시 활력을 찾기 위해서 다녀오겠습니다. 그럼 안녕! 진짜 가을인가 봐요. 여기 집 앞인데 제가 단풍놀이를 못 갔는데 엘리베이터 기다릴 때마다 하네. 예쁘다. 올해 처음으로 패딩도 개시했어요. 이거 화장실 조명 되게 좋다. 아, 저 진짜 잠이 아직 안 깼나 봐요. 화장실이 아니라 엘리베이터인데. 아, 정신 차리고 일하러 가야지. 어때요? 약간 멋쟁이 같지 않아요? 짜잔! 이거 운동화 신었는데 진짜 진짜 편해요. 운동하고 싶은 욕구 뿜뿜. 아무튼 아침에는 진짜 우울했거든요. 저 완전 기분 안 좋아가지고 막 한 걸음 한 걸음 걸을 때마다 아 우울해, 아 우울해 이러면서 막 걸어 다니고 있었어요. 근데 또 출근해서 일하니까 좀 기분이 좋아졌어요. 아 진짜 일 그만두는 게 꿈인데 이러다가 일 못 그만둘 것 같아요. 왜냐면 일을 하면 기분이 좀 나아지거든요. 아무튼 이거 엄청 편하고 엄청 가볍네요. 지금 뭐 왔다 갔다 걷고 있는데. 그래서 여기 저는 지금 새 운동화를 신었고 여기는 원래 운동화 신고 들어오면 안 되긴 하는데 새 거여가지고 잠깐 사진 찍으려고 찍었어요. 이제 운동하러 가보겠습니다. 너무 아쉽지만 일하면서 단풍을 봤습니다. 그리고 진짜 이 통창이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 부자가 돼서 이런 집에 살고 싶어요. 이렇게 통창이 있는 집에. 너무너무 예쁜 가을. 안녕. 저희 아파트 러닝머신 하는 곳은 더 예뻐요. 정말 오랜만에 요가 수련도 가요. 날씨가 너무 추워서. 근데 지금 체력이 너무 딸리는 것 같은 거예요. 진짜 20분밖에 안 걸었는데 러닝머신 박카스를 한 병 마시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저 수련 갔다가 오늘 페디큐어 바꿀 거고 그리고 수업 갈 거예요. 아마 진짜 밤 12시 되면 완전 녹초될 것 같아요. 그럼 열심히 요가도 해보고 올게요. 파이팅! 운동을 이제까지 안 해서 좀 기운이 없고 우울하고 체력이 딸렸나 봐요. 러닝머신 하고 오니까 좀 괜찮아졌어요. 또 초록불이다. 일단 저는 수련하러 갈게요. 기분이 좋았다 안 좋았다 그래요. 날씨 약간 비 와서 그런가? 아무튼 요가하고 오면 기분이 좋아졌으면 좋겠어요. 저 이제 요가 수련하러 왔어요. 요가하고 올게요. 안녕. 수련 끝. 맞아요. 출근. 발톱 짱 예쁜데. 사진은 안 나옴. 약간 크리스마스 같지 않아요?
크리스마스 그 초코 딸기 케이크.
응. 오!
오.
<laughs> 자, 하나, 둘, 셋, 앞으로 빵! 잘했어요. 안녕. 지금 출근 중인데 오늘은 오전 수업 갔다가 쇼핑몰 촬영했다가 그리고 저녁 수업 가요. 진짜 바쁘게 정신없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 열심히 달려야 돼요. 파이팅! 더 깊게 마시고 더 깊게 내뱉고 수업 끝! 저 이때가 제일로 행복해요. 이제 쇼핑몰 촬영하러 갈 거예요. 자고 싶은데. 갔다 올게요. 화이팅! 아니, 차에 말벌이 들어왔어요. 보이시나요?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나가줄래? 제발 나가줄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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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나가! 나가! 빨리! <laughs>
하나 더 줄까?
응. 친구가 호떡을 사왔는데 너무 맛있어요. 이렇게 예쁘게 싸왔어요, 친구가.
옷에 기름 묻을까 봐.
와,
힘들어. 흘려.
너무 맛있다.
힘들 짝.
행궁동 카페에 왔어요. 좋네. 벌써 트리가 생겼더라고요. 이따 여기서 사진을 찍어야겠어요. 트리도 예쁘다. 트리다. 대박. 짱 편함. 친구랑 지금 3시간째 촬영하는데 진짜 운동화 너무 편해요. 안 쉬는 것 같고 발에 무리도 하나도 없어요. 여기는 수원 점심 커피인데 진짜 맛있어요. 안녕. 이제 촬영 끝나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려고 해요. 안녕. 나이 먹어서 먹는 스프. 젊었을 땐 절대 안 먹었는데. 알지, 우리 원래 메인 메뉴만 바로 시켰던 거 아니라. 오, 너무 맛있게 생겼다. 진짜. 자, 일단 먹으면서 즐거운 얘기를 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안, 먹을 때만 일단 유난히 험담 이런 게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지 모르겠어. <laughs> 그치? 수업 끝! 아, 진짜 오늘 너무 힘든 하루고 너무 춥고 추운 하루였어요. 당장 집에 가야겠어. 안녕. 저 오늘 이런 멋쟁이 트윌리 처음 해봤어요. 멋지지 않나요? 아우, 저 입술 색깔 또 왜 이렇게 없어? 암튼, 약간 예쁘게 했는데 좀 엉망이 됐네. 암튼 지금 이걸 선물해준 언니랑 점심 약속을 가고 있어요. 근데 제가 서래마을 쪽에는 지금 운전을 처음 하고 가가지고 완전 무서워요. 이 멋쟁이 스카프를 하니까 진짜 좀 오늘 어른이 된 느낌이 들더라고요. 예쁘죠? 이따 옷이랑 같이 사진 찍어볼게요. 그러면 출발해야겠다. 바이. 교대 이렇게 오면 무서워요. 비싼 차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안전 운전해서 한번 가볼게요. 오늘은 테이블 포포를 저는 지금 먹으러 가고 있어요. 완전 기대. 네일도 했어요. New nail 예쁘죠? 아, 초록불이다. 끌게요. 테이블 포포 식당을 왔어요. 근데 여기 완전 미슐랭 딱지 짱 많다. 왜 이렇게 화질이 안 나지? 미슐랭 딱지가 짱짱 많아.
정말 기대되구만. 너무 마음에 드는 스카프.
그냥 잘라 먹어도 되는 야채 검사가 좀 위험.
아, 맞아. 그리고 괜히 맡겼고 막 약간. 아침에 눈 뜨자마자 요가 수련을 가고 있어요. 계룡역으로 가고 있어서 남편이 태워다주고 있어요. 인사해볼래?
예.
아무튼 요가를 열심히 하고 올게요.
1km 앞 청계 톨게이트입니다. 요금은 1,000원입니다.
요가하고 남편이랑 양재천 데이트 가기로 했어요.
하이패스 차로는 1, 2, 3, 7, 8차로입니다.
그러면 저는 요가하고 올게요. 바이.
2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
크리스마스인가 봐요. 스타벅 커피가 빨강색 옷을 입었어요. 테이크아웃 잔이 하나 안 나와서 기다리는 중. 종귀. 요가 끝나고 엄청 발걸음이 가벼워지고 마음도 엄청 가벼워졌어요. 그리고 단풍놀이 못했는데 단풍이 엄청 예쁘게 있네. 아무튼 이제 남편 만나러 가보려고 해요. 해 지는 게 너무 예쁨. 결국 우리는 오늘 산책을 하지 않았어요.
아, 어제 아닌데? 금요일이다. 금요일에 맞았어요.
안녕. 제 브이로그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오늘 브이로그는 아키클래식의 범퍼 운동화랑 함께 했어요. 저 이렇게 생긴 운동화 처음 신어봤거든요. 제가 무릎이 약해가지고 발목도 약해서 운동화를 정말 잘 골라야 되는데 이렇게 굽 높은 운동화가 발목에 안 좋지 않을까 해가지고 신지 않아봤는데 엄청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정말 정말 가벼워요. 정말 정말 좋았고 이 무게감을 일단 설명해 줘야 되는데 제가 생각할 때 이게 큰 장점은 일단 무게감. 진짜 엄청 가볍고 그리고 엄청 편하다. 저는 사실 엄청 고가의 진짜 편하다는 신발을 신어도 엄청 불편하거든요, 발이. 그래서 저는 원래 슬리퍼만 신고 다녀요. 슬리퍼가 제일 편하니까. 근데 요거는 정말 편했어요. 그리고 착화감도 너무 좋고 이 밑에 있는 쿠션 있잖아요. 바닥에 가해지는 충격을 흡수한다고 해요. 그리고 리커버리 폼이 적용되어서 오래 걸어도 발에 무리가 없어요. 정말 정말 좋았어요. 부드러운 cushioning으로 발목의 손상을 최소화한다고 해요, 이 운동화가. 그리고 진짜로 장시간 동안 제가 지금 브이로그도 봤듯이 엄청 많이 돌아다녔거든요. 근데 무리가 가지 않아가지고 정말 좋았어요.
그래서 오래 걸어야 되는 분들, 장시간 동안 서서 일하는 분들, 운동하시는 분들 이 운동화 아키클래식의 범퍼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저는 이거 하나 더 살까 고민 중이에요. 왜냐면 제가 이거 밖에 신고 다녀서 이제 안에는 못 신는데 러닝머신 할 때 이거 신으니까 진짜 편하더라고요. 제가 그 전에 신던 운동화가 있는데 그것도 러닝화인데도 저는 약간 발 가볍긴 한데 이게 더 가볍고, 그리고 그거는 발 볼도 약간 불편했는데 얘는 이게 신발이 슬림한데도 발볼도 엄청 편해요. 그래서 저는 이걸 하나 더 구매할 생각이긴 해요. 정말 정말 좋았고 광고로 접했지만 진짜 잘 써서 찐으로 추천하는 운동화입니다. 그 레깅스에 양말 포인트 줘서 신으면 또 너무 예쁘기도 하더라고요. 아무튼 완전 강추. 그리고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12월에는 더 예쁜 곳 많이 가서 예쁜 곳 소개해줄게요. 거의 제가 영상 편집해보니까 저 거의 그냥 일하는 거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좀 슬펐어요. 다음 달에는 좀 더 재밌는 곳에 많이 놀러 가면서 영상을 남겨볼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러면 저는 마칠게요. 다음 달 12월 브이로그에서 만나요. 안녕!